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에베소 교회. 제목 첫사랑을 회복하라. 에베소는 해안가에 위치한 도시로서 아시아 전체의 수도랄 만큼 소아시아 무역과 상업의 최대 도시였다. 음란하고 물질만능의 도시였다. 아볼로의 가르침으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예수 이름을 믿으면 받는 성령 세례를 알지 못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시 세운 교회이다. 바울은 삼 년 사역을 했는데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 양육과 훈련을 했다. 바울이 이 년 육 개월 설교 후 세운 교회이다. 에베소는 문화 예술의 도시이며 신전과 우상이 성행했던 아데미 신전과 각종 우상과 미신, 주술과 이단들이 있었다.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이적과 표적으로 그들의 우상의 헛됨을 깨우쳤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옥중서신으로 칭찬한 지 이십오 년이 흘러 많이 달라졌다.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에베소 교회. 제목 첫사랑을 회복하라. 니골라당이란 영지주의자들이다. 초대교회 때 성행했던 이단으로 율법을 무시하며 부도덕과 방종에 빠진 이단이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암초와 같고 신자들을 유혹하여 타락시키는 도덕 폐교론자들로 육은 더럽고 영은 깨끗하니 육은 아무렇게 해도 죄가 되지 않으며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적그리스도이다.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에베소 교회 첫사랑을 회복하라. 에베소 교회 주님의 모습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거니시던 주님. 주님의 칭찬, 네 행위의 수고, 인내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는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거짓된 자들을 드러낸 것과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을 칭찬하시는 주님. 책망은 이단을 용납하지 아니하려다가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회개하라. 처음 행위인 첫사랑을 회복하라. 주님도 미워하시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긴 자는 하나님의 낙원에 거하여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